돌아온 <laughs> 수능 주제 예측 이 탄 베텔기우스 항성 폭발입니다. 자, 이게 뭔지 잠깐만 설명을 해줄게. 그 베텔기우스 항성이 뭐냐면, 우리는 처음 듣는 이름일 수도 있는데 그 오리온 자리라는 별자리에 있는 가장 밝은 별 중에 하나고, 실제로 우리가 어떤 항성, 별에 관한 관점에서 보았을 때 가장 많이 언급되는 별이기도 한데, 이 별이 폭발할 것 같은 조짐이 있다라는 게 과학계의 엄청난 이슈예요. 제가 이게 왜 폭발할 것 같은지, 뭐 폭발하면 어떤지는 설명할 수 없지만 <clears throat> 아, 사실 있어요. 근데 그렇게 할 필요는 없고 <laughs> 이게 자, 이제 수능 특강에서 만약에 별의 수명과 사이클에 관한 지문 혹은 초신성에 관한 지문이 등장을 하면 주의 깊게 봐주세요. 초신성만 잠깐 설명을 하면 그 별이 폭발할 때 가장 빛나거든요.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그 폭발하는 순간에 가장 밝은 걸 보고 어 저거 없던 건데 왜 이렇게 밝게 빛나? 그래서 새로운 엄청난 새로운 별인가 보다 이래서 초신성이라고 불렀죠. 실제로는 별의 폭발인데, 그런 것과 관련된 지문들을 보게 되면 꼭 주의 깊게 봐주세요. 알겠죠? 네.